시바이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모든 엄마 아빠들의 빛이 되고 싶은 남자 다둥이 아빠 강덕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시바이누에 대해서 현재 굉장히 중요한 기술적 관점이 확인되었다 해서 얼른 왔거든요. 물론 요 얘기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 관련된 내용 한번 살펴보려고 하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더리움 브릿지 시간을 7일에서 7일이에요. 7일에서 7시간이 아니라 7일에서 45분으로 단축을 했습니다. 45분. 7시간이 아닙니다. 7일이에요. 이게 뭔 말인지 좀 말씀을 드려보면, 기존의 시바리움에서 이더리움 토큰으로 연결을 하는데 필요한 시간을 말하는 거거든요. 초기 7일의 대기 시간이 지난 뒤에 시바리움에서 이더리움으로 이동하는 그런 프로세스였는데, 그게 이제 7일이 아니라 45분 정도 소요가 되고 이동이 된다는 말이에요. 자, 이런 업데이트 변화가 진행됨으로써 얻는 이점이 뭔가 좀 봐야 될 텐데, 우선은 속도가 줄어들었잖아요. 시간이 줄어들었잖아. 속도가 빨라졌다라는 거예요. 속도가 빠른 속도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 시장이 변동을 하잖아요. 솔직히 7일이면은 진짜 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근데 그 시간을 그냥 넉넉히 바라만 보고 있었어야 되는데, 이 시장 변동에 이제 즉각적으로 대응이 가능하고 지체 없이 새로운 기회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7일이라는 그 기간 때문에 섣불리 이 시바리움 요 시장에 진입하지 못했던 수많은 사용자들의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된 것이기도 하고요. 이것들을 보면은 사실상 이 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블록체인 기술이잖아요. 블록체인의 기술을 가지고 있고 각각의 이제 레이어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거를 좀 쉽게 말하면은 하나의 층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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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으로 돼 있다. 이게 이제 레이어 1이라고 보면 레이어 2, 뭐 레이어 3 계속 있어요. 레이어 1이라고 하면은 모든 이제 블록체인과 네트워크의 밑바탕이 되는 기본 블록체인이거든요. 대표적으로는 여기에 비트코인과 뭐 이더리움이 속해 있어요. 근데 블록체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세 가지가 좀 있는데, 탈중앙화, 그리고 보안성, 그리고 확장, 속도 이런 게 있거든요. 레이어 1에서는 탈중앙화와 보안성을 보장하는 장점이 있으나 속도나 뭐 확장성 요거는 좀 미흡하다.
잡아가지 못했다. 그 단점을 보이고 있어요. 이게 하나의 레이어에서 이 모든 것들을 잡는다는 건 사실 좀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기술적으로는. 그래서 꼭 뭐 하나, 어떤 거를 좀 특징이 있고 잘 잡아가면은 뭐 하나가 좀 부족하는 이러한 기술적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레이어 1에다가 추가적인 레이어 2 기술을 입혀서 단점을 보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레이어 2에서도 속도, 확장성 이런 부분을 잡고 단점을 보완하는 기술을 해서 이더리움의 레이어 2 기술이 나온 거죠. 이거를 개발하고 있는 거고, 시바리움이 이 레이어 2 기반의 솔루션으로 만들어진 거고, 그래서 어느 정도 레이어 1에 비해서는 단점이 보완이 되었는데, 보완이 되었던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부족한 부분은 있기 마련. 그래서 계속해서 개발을 하였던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기사가 나온 거고요. 시간을 줄였다. 더 줄였다. 시간적인 부분 개선을 해나가신 거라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개선, 노력, 이게 시바이누의 결국에는 가치 상승에 이제 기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완벽한 탈중앙화 시스템과 더불어 보안성 잡고 확장성, 속도까지 모두 갖추게 되면은 이제 블록체인 기술로서는 거의 완벽에 가까워지는 거기 때문에 추후에는 시바이누 코인의 활용성이 높아지는 거죠. 완벽해졌으니까. 지금 완벽하다는 건 아니지만 계속 이렇게 잡아감으로써 그러면은 이 시바이누 코인을 사용하려고 할 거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활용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많은 곳에서 찾고 사용을 할 거고, 그로 인한 가치 상승이 이뤄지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은 당연한 호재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부족한 부분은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봐야 되는 겁니다. 시간을 두고. 그래서 이번 내용으로서 한 가지 더 확실해진 건 시바이누가 끊임없이 노력을 해나가고 있는 코인이고, 현재 노력과 그 속도가 다른 어떤 메이저 코인들 있죠. 시바이누보다 시총이 높은 상위 종목들 또는 시바이누와 비슷하게 가고 있는 종목들, 그런 코인들보다도 뒤처지지 않고 계속 노력을 하고 더 빠르게 발전을 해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바이누가 다른 코인을 뛰어넘는 건 사실상 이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시바이누 투자하시는 분들, 홀더분들은 홀딩, 장기 투자한다는 마음으로 접근을 하셔라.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유하면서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는 그냥 멍하니 지켜만 보고 계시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이 기회비용을 잡아야 된다. 기회비용을 창출해 나가야 된다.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된다 이겁니다. 시바이누라는 첫 번째 토끼를 잡고 있으면은 다른 두 번째 코인, 알트코인에서 두 번째 토끼를 잡으셔야 된다. 이 둘 다 잡아야 된다 이겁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에요. 최선. 뭐 모두가 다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겠지만 안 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셔야 된다. 그래서 시바이누가 아닌 다른 토끼, 얘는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돈은 어떻게 벌고 시드는 어떻게 불려야 될지, 이거는 제가 지금 바로 말씀드릴 건데, 뭐 말로만 하면 안 믿잖아. 그쵸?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행동으로 보여드린 게 확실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다둥이 아빠 강덕중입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겠죠? 잘 보이죠? 제 목소리도 잘 들리고요. 네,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사랑해요.
보셨죠? 잘 찍진 못했지만 그래도 다 보이긴 했죠? 이렇게까지 해서 보여드린 거는 먼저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고, 저 진짜 딸내미들 있거든요. 서아시아 얘들 집 사주고 노후 자금까지 모을 거예요, 저는. 근데 지금 모두 다 똑같잖아요. 뭐 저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신 분들은 적을 겁니다. 그냥 숨만 쉬어도 숨 한 번당 몇십만 원씩 깨지고 몇백씩 나갑니다. 매달 고정으로만 숨만 쉬어도. 그래서 저희는 쉬지 않고 돈을 벌어야 돼요. 남들처럼 여유가 없어요. 저희는 여유 있게 올라갈 때까지 그냥 마냥 팔짱 끼고 본다? 바라만 보고 있는다? 이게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발로 뛰고 돈 벌 구멍을 계속 찾아야 됩니다. 그러려고 지금 제 영상도 보고 계신 걸 거예요. 그쵸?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제 영상은 이제부터는 솔직히 말해서 보실 필요는 없어요. 그게 아니라면요. 지금부터는 그 찾고 계신 돈 나올 구멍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먼저 하나 제가 좀 여쭤볼게요. 그동안 뭐 여러 유튜브며 뭐 정보성, 뭐 카톡방이며 이런 것들 무수히 많잖아요. 검색만 해도 엄청 쏟아지는데, 뭐 텔레그램도 있고 뭐다 뭐다 뭐 이런 것들 많은데, 이런 거 해보신 분들 많죠. 이런 거 엄청나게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 혹시 뭐 제대로 된 걸 찾으신 거 있나요? 제대로 된 거. 손 한번 들어봐봐요. 뭐 어디 한번 봅시다. 없죠? 없네. 없어. 네, 이럴 줄 알았어. 뭐, 하기 있었으면은 지금 제 영상을 볼 이유도 없긴 해요. 맞아. 저도 그래 이런 것들 다 해봤어요. 뭐 카톡이며 뭐 텔레그램 방이며 뭐 문자로 오는 거에서 뭐 전화하고 뭐하고 뭐하고 뭐 다 해봤는데 안 돼. 저도 다 해봐서 알아요.
저도 똑같은 한 가족의 가장이기도 하면서 개인 투자자입니다. 안 해본 게 없어요. 저도 그 맘 누구보다 잘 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도움이 될 정보들, 뭐 시간은 없고 돈은 벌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적어도 애들 옷 한 벌 더 사주고 외식 한 번 더 해줄 수 있게끔 이렇게는 만들어드리자 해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했고, 당장 뭐 내일은 아니더라도 올해 여름에 아니면 뭐 겨울에 사랑하는 와이프 뭐 명품 선물도 하나 딱 해주고, 자녀 있으신 분들은 애들 진짜 명품 옷으로 싹 도배시켜서 한번 입히고 어디 나들이 같이 가고, 한 끼에 몇십만 원 하는 식사도 가족들끼리 다 같이 가서 먹을 수 있게끔, 앞으로는 적어도 돈 걱정하지 않고 내 자식들, 내 가족들에게는 쓸 수 있는 그런 여유는 만들자는 거예요. 물론 저부터도 지금보다 더 벌어야 되는 게 맞지만 이런 거 공유해주고 뭐 알려준다 해서 제가 손해보는 거 단 하나도 없거든요. 서로 돈 벌 수가 있어. 그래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래도 여기 있으신 분들보다는 제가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벌었다 생각하고 조금이라도 더 알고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 하면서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저도 여러 방면으로 열심히 해서 얻은 정보거든요. 생색도 좀 낼 수 있어요. 저는 이거 말씀드리면서. 그만큼 좀 알아줬으면 한다는 겁니다. 저의 노력을. 그래서 그거를 지금 알려드릴 건데, 우선 코인 시장을 관리 감독하는 기관이 어딘지 아시죠? SEC입니다. SEC요. 그쵸? 그리고 전 세계 1등 자산운용사 블랙록입니다. 아시죠? 1경이 넘는 자금을 운용하는 곳이에요. 그런 SEC와 블랙록 관련한 내용을 가지고 온 거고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거든요. 보이시죠? 짜자잔! 뭐 이 내용은 뭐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신다면은 맘만 먹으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직접 확인은 하실 수도 있을 정보긴 해요. 근데 대다수 분들이 뭐 이러한 비용, 시간 투자하면서 하실 여유가 없잖아. 시간도 없죠. 찾고 싶어도 사실 방법도 모르고, 특히나 이런 거 여유롭게 찾고 앉아 계실 분들이 아닌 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돈 벌고 싶은데 사실 좀 편하게 벌고 싶은 마음들도 크잖아요. 그쵸? 알아요. 알아. 다 알아. 그 맘 다 알아. 그래서 제가 그냥 알아서 이렇게 정보 가져온 거고요. 뭐 지금 보면은 다 그냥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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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있어요. 다 영어로 돼 있고, 뭐 번역은 이미 제가 다 해놨고, 요 내용은 다 확인은 해놨어요. 다 해놨고, 여기에 보면은 이제 블랙록의 자료에서 보면은 어디 있나.
여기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 여기 있다. 좀 보이시나요? 확대된다. 확대된다. 여기 보면은 62%라는 숫자가 써있죠. 비중을 나타내는 건데 얘네 그 가상자산, 가상암호화폐 여기에 투자 비중을 나타낸 거예요. 근데 요거 이 종목이 62%의 비중을 블랙록이 차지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한 겁니다. 그거를 나타낸 거거든요. 거기에 또 SEC 이 내용들도 뭐 영어로 돼 있어서 모르시겠지만 여기 있는 내용들도 SEC 같은 경우에 지금 뭐 리플이나 뭐 이더리움, 뭐 코인베이스 등등 뭐 코인이며 거래소들이며 소송 걸고 어떻게든 막 발목 잡으려고 안달나 있고 증권법 위반했다 이러면서 계속 꼬투리 잡고 그러잖아요. 그런 기관이에요. 근데 이 종목에 대해서는 이미 검증이 끝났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에 대해서는 발목 잡을 것도 없다. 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 문서 때문에 이 블랙록의 이 투자 비중이 이만큼 들어갔다라는 게 설명이 되긴 해요. 60%가 넘는 비중 이렇게 많이 들어간 게 이해가 된다는 겁니다. 그 블랙록뿐만 아니라 뭐 따로 이렇게 문서나 서류상으로 나온 게 없어서 그건 제가 지금 보여드리진 못했는데 대형 자산운용사들 중 한 곳인 피델리티라고 있어요. 피델리티. 뭐 들어보신 분 있을 텐데 피델리티랑 뭐 여러 각국의 중앙은행들도 따로 우회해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이게 뭘 뜻하냐? 올라간다. 곧 있으면은 상승을 할 거다. 앞으로 투자 가치가 분명하고 얘네들은 어떠한 가치 판단으로 인해서 하는 게 아닌 우선순위는 돈이에요. 돈이 되냐 안 되냐. 이런 블랙록, 뭐 피델리티 등등등 여러 가지 투자 자산운용사들은 1순위가 돈이에요. 이런데 투자하는 이유는 무조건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게 돈이 된다를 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뭐야, 그리고 뭐야, 얼마 전에 이것도 있었죠. 블랙록 RWA 테마 알죠? 알죠? RWA에 집중 투자한다는 기사 뜨고 어땠어요? 블랙록 뛰어들자마자 그냥 일단 3배 껑충. 이 네임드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블랙록이라는 것 자체만으로. 그냥 3배가 일단 껑충 뛰었어요. 물론 RWA라는 테마도 좋죠. 미래적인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만 거기에 블랙록 이거 하나만으로 3배가 껑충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시간 지나면은 기사화는 당연히 될 거죠. 그럼 또 그때 올라갈 거고요. 하루라도 빠르게 우리는 이 종목들에 대해서 미리 담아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두세 배 올라가겠죠. 근데 이게 아니어도 저희는 뭐 10%에서 20%만 올라간다 하더라도 어제보다는 경제적으로 나아지는 거잖아요. 적어도 지금보다는 외식 한 번 더 할 수 있고 적어도 옷 한 벌 더 사입힐 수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게 행복이잖아요, 저희는. 안 그래요? 근데 외식 한 번이 아니란 말이에요. 옷 한 벌이 아니란 말이에요. 명품 옷들, 뭐 한 끼 몇십만 원 하는 그런 고급 레스토랑 그런 외식도 어떠한 앞뒤 계산 없이도 그냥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 들으면 생각만 해도 꿈만 같다. 아, 진짜 그렇게 되면 정말 소원이 없겠다 하시죠? 꿈이다, 소원이다 맨날 말은 그렇게 하면서 정작 뭘 하셨어요? 솔직하게 이 가슴에 손을 얹고 나 자신한테 말해봐요. 뭘 하려고 시도들은 하셨나? 변화라도 줬나요? 안 했어요. 안 했어. 반성하셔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큰 돈이 어디 있겠어요. 적은 돈으로 겨우겨우 긁어 모아서 투자하는데 그 돈 가지고 하는 건데도 적은 시드로 하는데도 일반 직장인의 월급 정도는 벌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간절했었던 것만큼 여러분들도 진짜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거란 걸 알기 때문에 적어도 그 간절함을 가지고 이용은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했는데도 안 하는 사람들은 최소한의 변화 자체를 두려워하거나 어떤 노력조차도 안 하시는 거니 긴 말은 드리지 않겠어요. 아, 이거 근데 아마 이 정보들이 오픈돼서 유튜브 상으로는 안 올라갈 거예요. 이게 모자이크로 해서 가려질 거거든요. 그쵸? 이 내용들이 막 모자이크로 보여질 겁니다. 이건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영상이 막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유튜브 경고 문구가 막 뜨고 제재한다? 막 그런 게 떠요. 그래가지고 영상도 잘리고 뭐 아무래도 이게 기관들의 정보다 보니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 부분은 좀 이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뭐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이거 오픈해서 공개를 해버렸으면 뭐 사칭업자들 있죠. 유료업자들. 얘네들 이거 그대로 가져가서 어차피 또 악용했을 거라서 저는 오히려 이렇게 된 게 사실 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오픈도 안 되지만 오픈을 못 해드려서 이건 그냥 따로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고 뭐 유튜브에 댓글 하나만 남겨주세요. 제 번호가요, 여기 적어드릴게. 010-3073-9787이거든요. 여기 뭐라고 할까요? 아빠 좋다. 아빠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해서 바로 연락드릴게요. 이거 어떤 금전 요구 일체 없이 무료로 드리니까 뭐 돈 내야 하는 걱정 그건 하지 말고, 또는 혹은 진짜 이런 거 못 믿겠다 하더라도 정보라도 받고 확인이라도 해보시라는 겁니다. 최소 두세 배는 기사화되면 바로 급등도 나올 거고요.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뭐 500%에서 1000%까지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뭐 10만 원만 넣어도 뭐 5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만 하더라도 500만 원, 1000만 원 이상의 수익도 보실 수가 있는 거니까 당장의 투자보다도 이 내용들을 먼저 우선 확인이라도 해보신 다음에 직접 이 눈으로 보고 검증하고 확신이 서면 그때 투자를 하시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진짜로 여러분들 그 작은 변화, 작은 실천 하나가 앞으로의 내 인생에 크나큰 나비 효과라는 게 있잖아요. 뭐 많은 거를 바뀌게 할 거예요. 이거는 정말입니다. 예, 뭐 일단은 여기까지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다 한 것 같고요. 이제 세상 모든 가장들, 부모님들, 여러분들 다 자기가 제일 힘들어요. 알아요. 그치만 그래도 힘내야 됩니다. 힘내시고 분명 좋은 날보다 힘든 날이 더 많으셨을 텐데 이제 앞으로는 좋은 날이 더 많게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게끔 한 발 한 발 나아가 봅시다. 어제보다 좋은 오늘, 오늘보다 좋은 내일을 위해 화이팅 합시다. 세상 모든 부모는 위대해요. 절대 꺾이지 말고 힘내고 다들 사랑합니다.